죽음을 몇 번 들으셨나요? 마리수를 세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기괴한 현상을 살펴볼까 합니다. 바로 조직 스토킹이라는 다소 생소한 용어를 붙이기에도 민망한 괴롭힘 시스템에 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마치 예술가의 손길로 특정 개인에게 불쾌한 메시지를 전하는 듯한 기괴하면서도 코믹한 상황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체계적인 작태. 조직 스토킹의 방식 중 하나로 가해자들은 저 멀리서 속삭이기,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 등 여러 수법을 사용하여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죽어 라는 말을 공사소음으로 희석시키는 건 그야말로 예술의 경지에 이른 방법입니다. 택배기사가 배달을 하며 집 앞에서 대놓고 비꼬는 말 한마디는 마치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재수없는 연인 같기도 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연인을 그리워하는 이들의 애틋함을 빚는 듯하죠. 우린 특별한 관계야라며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이들의 태도는 어렴풋이 달콤한 초콜릿 같기도 하고 기이한 영화의 한 장면 같기도 합니다. 이들은 우스꽝스럽게도 피해자에 대한 집착을 보여주면서도 자신의 행동이 비정상적이라는 자각은 전혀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몇 번의 죽어라는 대사가 나오면 더욱 흥미를 느끼는 모습이죠. 변태적인 찌질함 그 안에 집착. 2층이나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생활소음에 가끔씩 섞이는 소음과 말소리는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의 일부분입니다. 이건 그야말로 변태 같은 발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반 사람들은 거의 대화도 하지 않는 일상에서 가해자들은 마치 세상의 모든 사랑을 쏟아 붓듯이 기괴한 속삭임을 전파하기 위해 준비된 것 같아요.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변태 같은지를 드러내기 위해 나름의 명연기를 펼친다 해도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에 아예 관심이 없는 상황이 대부분입니다. 피해자가 눈에 띄지 않는 존재로 남아있을 때 가해자들은 더욱 필사적으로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죠. 그야말로 코미디를 방불케 하는 상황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